자, 피하고 자, 오늘은 얼마 전 동물원에서 이 동물을 구경하다가 가족끼리 싸움에 휘말려가지고 머리끄댕이도 잡히고 하면서 스트레이트 킥을 날리는 어떠한 그런 뉴스 영상을 보고 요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혹시 싸움에서 싸움 날 때 혹은 시비나 이런 걸 붙었을 때 좀 선빵으로 자주 날리기도 하는 어떤 이 스트레이트 킥에 대해서 좀 시스테마 방식으로 방어하고 또 효율적으로 이 공격에 대해서 좀 효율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이트킥! 스트레이트 킥이라고 하는 건 뉴스 영상에서도 야 이 새끼 하면서 아주머니를 애를 또 안고 있는 아주머니를 그렇게 거침없이 공격을 했는데요. 스트레이트킥! 자, 보통 이렇게 시비가 붙었을 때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야 뭐 이제 이렇게 싸움이 났을 때 스트레이트 킥을 먼저 날리기도 합니다. 와 하면서 날리기도 하는데 시스테마 방식으로 이 스트레이트킥, 이 선빵 공격을 날리는 이 스트레이트 킥을 좀 효율적으로 방어하기 위해서는 시스테마의 생체 역학 뭐 이런 어떠한 과학적인 어떠한 원리들을 이용해서 이 공격을 좀 효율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어떤 이런 기본적인 원리들이 있는데요. 운동 같은 거를 전공하신 어떤 체육학을 전공하신 어떠한 운동인들이라면 sagittal plane 원리라고 해가지고 이 신체가 이 좌우로, 그러니까 이 참고 사진을 한번 이렇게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Sagittal plane이라고 해가지고 이 좌우로 이렇게 대칭이 돼 있고 요 좌우 대칭을 이용해서 이 킥 공격을 회피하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발이든 오른쪽 발이든 킥 공격이 날라왔을 때 정면으로 오픈되어 있는 상태고 킥 공격이 들어왔을 때, 자, 우선 킥 공격이 들어왔을 때 공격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이 엄청난 이 파워가 몸으로 그냥 전달되면서 뒤로 물러나게 되는데, 자, 킥 공격, 우선 킥 공격일 때 살짝, 그러니까 요 반이 팽이처럼 약간 엉덩이를 빼면서, 자, 공격이 들어왔을 때 약간, 그러니까 시스테마의 방패 원리의 원리를 이용하면서 이 sagittal plane을 이용해서, 자, 이 공격을 회피합니다. 자, 이쪽으로도, 자, 다시 좀 더, 그러니까 방패를 위로도 막을 수 있고 아래로도 막을 수가 있는데, 방패를 이 하단부 아래로는 이 방패를 아래로 쭉 들어온다. 자, 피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도 응용을 시스테마에서는 해가지고 이 공격해 들어온 스트레이트 킥을 방패로 막으면서 이 경사면을 이용해서 비껴나간 이 공격 부위를 걸어서 미끄러뜨려서 이 상대방의 신체를 붕괴시킨다던가 이런 식의 어떠한 기술들이 있어가지고요. 뉴스 영상에서 정확하게 욕을 하면서 야이 하면서 그 맞은 아줌마가 날아가 버리는데요. 안타까운 뉴스 영상을 보고 요거에 대해서 한번 시스테마 방식으로 저 싸움 현장에 있었다면 요런 식으로 방패 두 개를 들었다고 생각하라고, 자, 이쪽으로도, 자, 방패를 막으면서 이 방어와 또 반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요. 가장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한 설명을 드렸고, 요런 식으로 방어를 해가지고 상대방의 스트레이트 킥을 공격을 한다. 그리고 정면으로 공격을 받게 되면 이 데미지가 그대로 몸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사선으로, 그러니까 측면으로 피해가지고 이 공격 범위를 회피를 한다. 요거를 한번 지인분들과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습득하셔가지고 갑자기 급박하게 공격해오는 이 스트레이트 킥일 때 한번 방어를, 자, 스트레이트 킥일 때, 자, 스트레이트 킥일 때 뭐 이런 식으로 넘어뜨린다는 거, 그 이후에 반격을 하는 어떠한 그런 기술들은 또 무궁무진하게 있기 때문에 요게 기본적인 어떤 발을 하단으로 막아서 공격을 신속하게 회피를 한다. 오늘 요 뉴스 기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요런 스트레이트 킥 공격일 때 좀 효율적으로 방어하고 시스테마 방식으로 이렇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괜찮아?
아니 살 까져가지고.
어이씨, 그래? 다쳤어?
아, 다 제가 이거 긁다가 상처 나가지고 이제 막 딱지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 어우, 어떻게. 그럼 이쪽 발로 하자. 자, 이 괴한 방어자 갑자기 서 있다가 급박하게 공격이 들어왔다. 급박하게 공격이 들어왔다. 자, 으아. 자, 한 번만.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